활동하는 것을 공익성이라고 말합니다. 나를 위한 이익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활동한 것을 말하고요. 네 번째로 지속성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지속성과 정기적으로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 어, 물론 일회성으로 하는 것도 봉사활동이지만은 그것보다는 꾸준하게 봉사하는 것을 자원봉사의 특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소년 자원봉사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개인적, 교육적, 사회적 필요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개인적 필요성으로는 인간 존중 정신과 태도 형성, 그리고 사회성 개발, 자신감과 지도력 형성, 공동체 의식 함양, 민주시민으로서의 책임감 형성, 보람 있는 여가생활, 진로 선택에 도움, 이렇게 필요성이 있고요. 교육적으로는 청소년들이 학교에서 배운 것을 보충하고 심화할 수 있는 기회 제공, 체험을 통한 교육으로 청소년들이 성인 생활을 준비하는 데 도움, 학교와 지역사회 간의 관계를 증진, 학교와 지역사회가 서로 협력하고 교류할 수 있는 유기적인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사회적 필요성입니다. 사회적 필요성에는 지역사회 내 문제를 청소년 스스로 해결해 나가려는 자발적인 풍토를 형성하고 장차 지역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담당할 지원가로 성장을 기대할 수 있으며 우리 지역의 문제점을 스스로 해결하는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자원봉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자원봉사 활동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준비 단계죠. 내가 어떻게 봉사활동을 할지, 그리고 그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떤 걸 얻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활동 단계입니다. 활동에 필요한 준비 그리고 활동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떻게 세울지를 좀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반성 단계입니다. 봉사활동에 대한 체험과 경험을 스스로 반성을 하고 봉사활동을 통해 얻어진 생각과 마음을 구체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좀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소감문이라든가 후기라든가 뭐 사례 같은 것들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발전 단계입니다. 한 회기가 끝난 뒤부터는 지속적으로 이렇게 봉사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청소년 스스로도 자원봉사활동을 계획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자원봉사의 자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목적을 분명히 알고 처음의 순수함을 돌아보는 자세를 갖습니다. 다음으로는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타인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성품을 지닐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을 보살피고 맡은 바 직책을 충실히 이행해야 하며 자신의 말이나 행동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항상 생각하고 신중한 자세로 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활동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봉사활동을 시작해야 하며 활동을 성실히 하며 봉사활동 시간에 대한 약속을 꼭 지킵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나 감정이 있더라도 이를 자신의 일과 분리할 수 있는 능력과 자질이 있어야 하고 자원봉사자는 항상 양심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원봉사자는 끊임없이 공부하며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다음으로 자원봉사의 영역에 대해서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원봉사의 영역은 굉장히 넓은데 어, 어떤 것들인지 좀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손 돕기 활동입니다. 일손이 모자란 복지시설, 공공기관, 병원, 농어촌 등을 찾아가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는 활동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위문활동입니다. 외롭고 힘들게 살아가는 분들을 찾아가서 위로하고 위문하는 그런 활동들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캠페인 활동입니다. 잘 모르거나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활동을 말하고요. 자선 구호 활동은 환자, 노약자, 빈민, 고아, 난민 등을 구제하기 위한 활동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활, 환경 시설 보존 활동입니다. 자연환경, 동식물 등을 보호하고 주변 환경이나 시설 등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보호하는 활동입니다. 다음으로 지도활동으로 학생들이나 일반인들에게 교과, 운동, 문화 등을 지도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마지막 기타 활동은 위의 영역으로 분류하기 좀 어려운 그런 봉사활동을 어, 기타 영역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상황이면은 이 모든 영역의 봉사활동을 다 골고루 하면 좋겠지만 지금 코로나 같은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최대한 대면 활동을 어, 지향하고자 음, 일손 돕기나 위문 활동 그리고 어, 자선구호나 지도활동 같은 경우는 조금 제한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일 하게 된다면은 캠페인 활동, 하지만 이 캠페인 활동도 어, 사람들이랑 직접 부딪히지 않고 혼자서 일 인으로 할 수 있는 일 인 캠페인, 아니면은 어, 가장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환경시설 보존 활동이 될 수 있겠죠. 공원이라든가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 혹은 동네 이런 곳들 다니면서 어, 환경정화 활동을 하면은 어, 사람들과 만나지 않고 봉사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봉사활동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저희가 준비한 여러분들이 참여하게 될 이천이십 요즘애들 봉사할까 삼육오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저희 프로그램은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봉사활동을 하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어, 직접 대면 봉사활동을 하기에 한계가 있으니 여러분들이 직접 기획하고 어, 컨설팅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봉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봉사활동의 특성 중에 자발성을 좀 더 살려서 스스로 계획하고 수행하는 봉사활동을 어, 저희 이번 봉사활동의 어, 가장 큰 핵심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게 될 어, 순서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죠? 이 봉사교육에 참가를 합니다. 봉사교육에 참가를 하고 이 봉사교육을 다 듣고 나면은 제가 여러분들이 오픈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그 오픈 카톡방을 통해서 제가 컨설팅 계획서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봉사활동 계획서를 잘 보시고 어, 작성을 해서 저희한테 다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각각 담당된 담당 선생님들께서 그 계획서를 보시고 컨설팅을 해드릴 거예요. 어떤 것들이 잘 되었는지, 어떤 것들을 수정해야 하는지, 이건 너무 비현실적이니까 이렇게 현실적으로 바꾸는 게 어떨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선생님과 함께 어, 수정해 나갈 것이고요. 선생님의 수정이 못 끝나서 이제 활, 활, 봉사활동을 진행하면 된다라는 그런 어, 승낙이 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계획한 대로 어, 약 한 달간의 봉사활동 기간 동안 활동을 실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획한 봉사 기간이 다 끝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우리 초반에 썼던 봉사활동 계획서를 기준으로 얼마나 내가 어, 잘 해내었는지 봉사활동 결과 보고서를 한 번 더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결과 보고서 작성하고 마찬가지 그것 또한 지도자 선생님들에게 검토를 받고 모든 검토가 끝난 친구들에 한해서 봉사활동이 완료 처리가 되고 그리고 봉사시간이 지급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이 끝나게 되고요. 이 이후에도 음, 계속 꾸준히 봉사활동을 하고자 하는 친구들이 생긴다면은 다시 한번 컨설팅이나 계획을 통해서 봉사활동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저희의 한 달간의 사이클이고요. 이 활동은 일단 이번 한 회기 진행을 해보고 더 많은 친구들이 필요로 한다면은 꾸준히 이런 비대면 봉사활동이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 우리 서류 양식을 보면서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